반갑습니다. 급준선 연구소입니다. 자, 오늘 십일월 십팔일인데요. 자, 오늘 월요일이죠. 네, 월요일. 자, 해외 선물 어, 투자 정보 어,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경제지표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. 자, 오늘 뭐 특별한 거는 없습니다. 뭐 특별한 이슈는 없고요. 자, 오늘 그 새벽 두 시에 네, 자정 넘어서 에프오엠씨 연설이 있습니다. 자, 일단 뭐 특징은 굉장히 어, 장 자체가 좀 루즈하죠. 네. 그 에프오엠씨가 있는 날은 전체적으로 어, 좀 약간 횡보장이 나올 가능성이 있고, 뭐 크게 어, 추세가 나올 가능성은 뭐 크게 높지는 않아 보입니다. 자, 그 외에는 뭐 굵직한 음, 지표는 없는 것으로 좀 보여지고 있고요. 자, 일단 그리고 어, 큰 추세가 나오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자면은, 네, 오늘 무슨 날입니까? 네, 오늘 만기일이죠. 네, 오늘 옵션 만기일이기 때문에 오늘 크게 움직임이 좀, 음, 나오지 않을 것으로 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예, 오늘 약간 좀 횡보장이 나올 가능성이 좀 매우 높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. 자, 일단 지금, 어, 나스닥 차트를, 어, 보고 계십니다만 이미 많이 나왔어요. 예, 이미 지금 음, 오후 한 두 시 반 요때부터 그 이후에 지금 많이 좀 이렇게 추세가 나와버렸죠. 자, 지금은 뭐 약간 뭐 쭈글쭈글하게 지금, 음, 크게 움직임이 없는 모습, 뭐 매도 시그널이지만 크게 내려가지도 않고 있습니다. 자, 일단, 어, 추세가 많이 나오지 않, 않았는데 뭐 에프오엠씨 연설이라든지 만기일날은 또 요동을 칠 수가 있는 반면에, 자, 많이 나온 날 에프오엠씨가 있거나 네, 만기일 날은 네, 별 볼 일이 없습니다. 장 자체가 뭐 이러다가 그냥 끝나거나 큰 변동성이 나올 가능성이 좀 희박하다는 얘기죠. 자, 그러니까 오늘 뭐 공격적으로 하실 필요가 없다는 말씀을 일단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나스닥은 일단 이런 흐름을 또 보이고 있고요. 자, 골드도 보시면은 네, 오늘 벌써 지금 이만큼이나 지금 매도 시그널로 내려오고 있습니다. 예. 그러니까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크게 움직일 가능성이 좀, 음, 낮다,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. 자, 일단, 어, 오늘 나스닥, 어, 골드는 계속 매도네요. 네, 지금 아직까지는 계속 매도, 이 하방을 가리키고 있습니다. 이 급준선 시그널은 오전, 음, 열 시 이후부터 쭉 그 원웨이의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죠. 자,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크루드오일 잠깐 보도록 할게요.
네, 크루드오일은 뭐 오늘 크게 움직임은 없습니다만, 네, 오늘 오전, 어, 오후에 뭐 요런 거 하나 보여주고, 네, 크게 지금, 음, 별반 수익이 나기가 좀 쉽지 않아 보입니다. 네, 흐름 자체가. 요거는 이제 지난주의 흐름이지 않습니까? 오늘은 이제 요게 다네요. 아까 오늘 굳이, 어, 매매를 하고 싶다, 뭐 십일월 십팔일 어, 매매를 해서 수익이 나고 싶으신 분들은, 자, 골드와 나스닥은 조금, 음, 지양해 주시고요. 자, 크루드 오일이 조금 그나마, 어, 날 가능성은 있겠네요. 왜냐, 움직임이 별로 안 나왔지 않습니까? 네, 오늘 뭐 움직인 게 이게 다죠. 자, 저점 대비 고점, 네, 뭐 사십 틱 남짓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. 사십칠 틱 나왔는데요. 네, 요런 흐름밖에 오늘, 어, 나타나 주지 않았기 때문에, 네, 이따가, 어, 저, 어, 저녁 시간 또는 뭐 뉴욕 개장 전후해서 이 크루드 오일만 조금 움직일 가능성이 있겠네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